사장님 주문하겠습니다.
예.
그리고 지옥짬뽕 팔십 단계랑 그, 그 고기 만두, 아, 갈비, 갈비 만두, 예, 하나 주세요.
예. 예. 갈비 만두. 예.
주문했습니다. 팔십 단계. 오늘 제가 한번 전화해서 직영점에 한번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그 지점이나 뭐 체인마다 맛은 조금씩 다를 수, 직영은 다 맛은 다 똑같고 거의 맛이 똑같다고 보면 되고, 체인은 맛은 조금 다를 수 있답니다. 근데 맵게 만드는 강도는 캡사이신 일 단계당 세 방울씩 해서 다 똑같답니다. 전체 다. 그렇기 때문에 캡사이신도 같은 거 사용하기 때문에 맛은 똑같습니다. 어차피 스코빌이 뭐 똑같기 때문에 뭐 육십 단계보다 뭐 맵진 않겠죠. 같은 매운맛에 더 많이 들어가니까 더 괴롭겠죠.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뭐 팔십 단계니까 제가 사십 단계 처음에 먹고 시작했는데 사십 단계, 육십 단계 요건 처음에 도전했을 때 굉장히 힘들게 먹었습니다. 사십 단계 두 배이기 때문에 못 먹을 수 있을 가능성이 아주 크겠네요. jjamppong이 이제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진, 이거는 사진 찍어야 됩니다. 이거는 인터넷에서 아무리 봐도 찾아볼 수 없는 비주얼입니다. 자, 자, 만두도 매우니까 만두도 하나 시켰습니다. 아무것도 안 먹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새벽이면 새벽, 아무것도 안 먹은 시간. 이건 못 먹을 것 같습니다. 왠지 지금 이거 이런 비주얼 본 적 한 번도 없으시죠? 못 먹을 것 같습니다. 아마 팔십 단계는 아마 못 먹을 것 같습니다. 와, 아, 그리고 밥은 여기 밥은 원래 나오는 겁니다. 제가 공깃밥 주문한 게 아니고 시-, 짬뽕 시키면 같이 나오는 겁니다. 찍었습니다.
뭐 먹지도 않았는데 땀 흘리시네.
보기만 봐도 땀이 납니다.
땀이 나. 아, 내가
이번에 깨면 백 단계 갑니까? 백 단계.
안 먹습니다. 팔십 단계도 안 먹는다고 했는데 그래도 오늘 못 먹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소스 색깔 보니까 못 먹을 것 같습니다.
갈비 드릴까요? 짜장으로 갈비.
아니 아니 괜찮습니다.
와, 면이
면 색깔이 짜장면이네.
면이 어떻게 빨갛지 이렇게. 손에 묻었다. 휴지. 다 먹습니다. 굉장히 맵습니다. <clears throat> 면을 일단 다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와, 면만 먹어도 아, 저번에 육십 단계 그 충격이 갑자기 떠오르면서 굉장히 맵습니다. 일단 국물 좀 식혀서, 이 국물은 그냥 캡사이신으로 덮여 있습니다. 아마 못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말이 잘 통하는 남편. 저간에선 봐도 안 되던 남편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jjamppong 두 개 주세요.
앞치마도 두 개 주세요.
달달해.
식당이
단무지 존나 맛있다.
짬뽕을
아, 회사 가서 차에 자고
차에
차에 자고.
술띠긴 한데
피씨방. 아, 진짜 몰라. 나 진짜 몰라. 난 알고.
그러면 물을 끼고 있잖아.
울면은 진짜 그게 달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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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달라. 저기 아니, 혼자라 해야지. 혼자라 해야지. 아니, 저기요.
이 단계
이번에 저기요. 저기요. 혼자 하세요.
좋아하시면 이 단계 도전
근데 막판에 와, 진짜 개짜가지고 와, 근데 개짜가지고 지금 혼자 좋아한다.
굉장히
아, 진짜.
쌈인정.
아, 인정.
부산동에 초대 있지만
아, 운동. 계란 원래. 아, 미친다. 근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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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소영이 싫은 봤는데.
이소영이 싫었어.
어.
동생도 아니야.
어, 이소영 친구.
단무지 먹으니까 더 매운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, 그래, 씨발, 미친다, 이거. 이거, 이거, 하다가, 밤이 존나 목을
어.
목이 진짜로 타는 느낌, 타는 느낌.
걔 백다가 참가해. 아, 맞아. 그 짜가지고 와.
뜨거운 건지 매워서 따가운 건지 지금 모르겠습니다.
대박이야. 전방 주지를 대박이 안 하지. 걔네가 너무
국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들고.
걔는 야오지. 그 정도면 졸라 신이야.
아니지, 씨발, 씨발.
진짜.
거의 주간 포기할 정도다.
주가 바로 간다. 바로 간다. 나 바로 간다.
와,
맞습니다.
한 번에 마실래 했는데 못 마시겠네요.
어, 키워드 키는 순간.
아, 해산물은 <clears throat> 소화 안 돼서 빼고 완봉했습니다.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. <clears throat> Don't try this at restaurant. 속이 탑니다. 목이 타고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. 땀 보이시죠? 아, 우유가 있어야 되는데 우유가 없어. 자, 오늘 팔십 단계 서면, <clears throat> 부산 서면 짬뽕지존 와서 팔십 단계 도전 성공했습니다. 아, 굉장히 맵습니다. 목이 탑니다. 가서 세수 한번 시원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먹습니다.